오늘은 조선주 중에서 새로운 대장주 분석을 할 겁니다. 조선주 관심 있으신 분 이번 영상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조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는데 상승 모멘텀 짧게 짚고 넘어갈게요. 뭐 다른 게 아니고 미국 MRO 사업 기대감 있죠. 미국 MRO 사업은 정말 큰 시장입니다. 얼마나 큰 시장이냐? 퇴역 함정까지 고려하면 이천오십사 년까지 삼십 년간 함정을 삼백육십사 척 건조하겠다는 겁니다. 이거 돈으로 설명드리면 우리나라 원화로 연평균 사십삼 조 투입되고 총 천육백 조가 투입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높아진 이유는 다른 것보다 여러분 트럼프입니다. 트럼프가 사실 미국 군함은 법적으로 미국에서 건조해야 되는데 트럼프가 미국 군함 한국에서 제작 가능하게 행정명령 검토 중이다, 이런 뉴스가 나오죠. 실제로 이번 달에 우리나라 실무자하고 실무 뭐 미국하고 협의도 뭐 예정입니다. 이처럼 행정명령이 이루어지면 조선주 또 한 번 날아가지요. 자, 참고적으로 트럼프는 왜 우리나라에 이렇게 만들려고 할까요? 그건 다른 거 아닙니다. 우리나라 조선업 기술력 제일 좋고 여기에다가 제일 빠르게 만듭니다. 보게 되면 호위함입니다. 호위함. 호위함 만드는데 영국은 십 년 걸리고요. 중국, 일본은 오 년 걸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삼 년입니다. 구축함도 가장 빠르고요. 따라서 미국은 중국하고 대항하기 위해서 빠르게 빠르게 군함을 건조할 필요가 있죠. 여기에 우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모멘텀이 지금 가장 살아있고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조선주 매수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요. 조선주들이 언제까지 상승을 할까요? 이걸 알면 매매할 때 훨씬 유리하지요. 제가 봤을 때 내년 중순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보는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신조선 가격, 배를 한 대 만들면 얼마에 파는지 배 가격이지요. 신조선 가격 이 그래프를 보게 되면 이천팔 년도에 신조선 가격이 피크를 기록했습니다. 이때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합산 영업이익을 보면 이천팔 년도에 고점이 아니고 배를 만들면 삼 년간 만들죠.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많이 반영되죠. 따라서 삼 년 뒤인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도에 가장 영업이익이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놓고 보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신조선 가격이 고점을 형성하고 살짝 꺾였습니다. 그러면 영업이익은 언제까지 좋아질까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도에 영업이익이 가장 좋아진다는 겁니다. 주가는 조금 빠르지요. 따라서 주가 피크는 내년 중순쯤으로 미리 올 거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선업을 제가, 조선 주가를 제가 직관 보면 이렇게 상승해서 한 칠 부 능선까지 상승을 했고 마지막 피날레가 남았다. 이 마지막 피날레가 주가 상승률이 가장 클 때입니다. 이게 남았다. 따라서 조선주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 조선주 종목 여러분들은 어떻게 선정을 합니까? 종목 선정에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지요. 자, 보게 되면 차트를 보고 종목을 찾는 기술적인 방법이 하나가 있고, 펀더멘탈이나 업황을 보고 찾는 기본적인 분석 두 가지가 있죠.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는 여러분 제가 팔월 십일일 영상 한번 볼게요. 팔월 십일일 영상 대세상승장 조선주 매수 전략, 요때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특히 돌파 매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거 중요하니까요. 반드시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이때 제가 두 종목, 가능성 종목 딱 두 종목 설명을 드렸죠. 삼영엠텍과 일성, 특히 삼영엠텍은 월봉 박스권 돌파 시도하고 있다. 돌파하면 크게 간다. 삼영엠텍 지금 차트 리뷰 짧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팔월 십일일 설명을 드리고 차트를 보게 되면 팔월 십일일 설명드리고 지금 급등이 나왔죠. 돌파매매 강하지요. 특히 월봉 돌파매니까 월봉으로도 한번 볼게요. 보게 되면 여러분 월봉상 오랫동안 이렇게 횡보했던 걸 거래량을 내고 확 움직였다. 그러면 전고점까지 또 상승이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삼영엠텍은 팔월 십일일 여러분들에게도 설명을 드렸지만 유튜브 저희 채널 회원님들에게는 조금 일찍 미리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지금은 약 오십 퍼센트 수익권입니다.
참고적으로 채널 회원님들에게는 매주 핵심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채널 회비는 만 팔천 원 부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채널 회원 가입 방법은 영상 뒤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기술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되시고, 오늘은 기본적인 분석을 통해서 조선주 관심 종목 설명을 드릴 겁니다. 관심 종목은 종목 추천이 아니니까요. 매수와 매도는 여러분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된다는 점 다들 아시죠? 자, 이 기본적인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조선주 전체에 대해서 뭐 상승률이라든가 실적이라든가 뭐 자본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정리를 하고 서로서로 비교를 해서 종목을 선정을 해야 상승할 확률이 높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엑셀 파일로 조선주 모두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된 엑셀 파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엑셀 파일만 보면 여러분 조선주 완전 분석이 끝납니다. 대형주 시가총액 삼조 원 이상 대형주 분석을 했고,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하게 움직이는 중소형 조선주 여기에 대해서도 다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 정리된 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조선주 매매할 때 어떤 종목 매수해야 될까 활용에 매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활용하는 방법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관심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팔월 이십구일 지난 금요일 기준으로 올해 상승률, 그리고 시가총액, 그리고 당기순이익, 대형주들은 당기순이익이 중요하거든요. 이 분기 당기순이익, 이 분기 당기순이익 기준 피이알, 피이알은 주가 수익률이죠. 보통 피이알은 일 년 당기순이익, 예상 당기순이익 나누기 시가총액인데 우리가 예상하기는 어려우니까 이 분기 당기순이익이 일 년간 이어진다고 보고 이 분기 당기순이익 곱하기 사, 그래야 일 년이 되니까 나누기 시가총액 요렇게 한 겁니다. 피이알은 코스피 피이알이 한 십사 점 오 배입니다. 따라서 코스피 피이알보다 낮으면 저평가다, 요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 작년 이 분기 영업이익 얼마나 증감이 됐는지 증가율까지 다 엑셀 파일로 정리를 했고요. 요렇게 정리를 했더니 조선주 통계를 냈더니 작년 이 분기보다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백칠십오 퍼센트 정말 증가를 했습니다. 증가를 한 만큼 주가 피이알을 보며 삼십사 배로 부담스러울 정도로 고평가입니다. 따라서 대형주들은 고평가다. 하지만 대형주 중에 저보고 하나 top pick을 선택하라면 삼성중공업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가장 저평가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지만 요건 중간 지주사로 저평가됐는 거니까요. 제외한다면 삼성중공업이 가장 저평가랐고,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새로운 모멘텀이 있죠. 그건 다른 게 아니고 한화오션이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미국 엠알오 사업 진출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거에 따른 뭐 추가 value 반영이 돼 있죠. 하지만 삼성중공업은 여기에 소외가 돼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한미 정상회담 계기로 미국 가서 미국 조선사와 엠알오 사업 협력 엠오유 체결을 했죠. 따라서 엠알오 사업 진출 기대감이 있다. 그래서 저평가에 이런 기대감까지 있기 때문에 뭐 삼성중공업 대형 조선사 중에서는 top pick으로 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중소형 조선주들이 불을 뿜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소형 조선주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그러면 요거 관심을 가질 때 어떻게 보면, 통계적으로 보면 작년 이 분기보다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은 한 십오 퍼센트 크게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피이알은 십육 배로 뭐 낮은 대형 조선사에 비해서 절반도 안 되죠. 따라서 지금 중소형 조선사들이 불을 뿜고 상승하는 이유고요. 자, 그러면 중소형 조선사 접근을 할 때 저평가됐다고 단순히 접근하기보다는 사업 영역이 어딘가 요거 구분하는 거 중요합니다. 따라서 제가 사업 영역 다 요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편하게 엔진이면 엔진, 보냉재, 피팅, 기자재 요렇게 분리가 됐고요. 지금 가장 강하게 상승하는 섹터는 엔진 섹터입니다. 엔진 섹터. 따라서 엔진 섹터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참고적으로 우리나라 엔진 삼 사 가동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풀로 가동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가동이 되는 이유는 중국 엔진 기술력이 약하고 소태지 나면서 우리나라에 막 발주를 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 발주된 건 또 들어오고 있고 그러면서 가장 잘 나가고 좋게 나가는 게 이 엔진 부분이다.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엔진 종목 중에 영업이익으로 보면 가장 크게 증가한 건 삼영엠텍이고 그 다음에 에스티에스 중공업, 나머지 두 업체는 뭐 작년 이 분기보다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줄었고요. 뭐 하지만 주가는 움직이고요. 그런 측면으로 본다면 에스티에스 엔진과 삼영엠텍 요 두 종목에 관심을 가질 수 있고요. 하지만 지금은 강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때 관심을 가져야 되고, 삼영엠텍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면 지난 금요일 상한가가 들어갔죠. 그러면 오늘 이렇게 갭 떠서 상승할 수 있는데 여기서 추격하기보다는 한 이 주 정도 내에 상한가 이하로 온다. 그러면 관심을 가지시고요. 만약에 오지 않고 이렇게 횡보를 한다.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후속 전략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섹터 중에 뭐 엔진 섹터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 엘엔지 보냉제입니다. 우리나라가 또 엘엔지 선박 수주에 또 일가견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엘엔지 보냉제 관련주들이 강하게 올해 정말 크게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요 종목 중에서는 한국카본입니다. 한국카본이 영업이익률이 크게 증가를 했고 또 뭐 어떻게 보면 저평가 영역이다. 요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한국카본은 이십일 이동평균선 이하로 오면 또 계속 관심 가지는 전략 설명드리고, 이거 여러분 제가 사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공개로 설명을 드렸고 또 채널 회원 설명드리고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지요. 한국카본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피팅 업체입니다. 피팅 업체들 분석을 하면 실적이 어떻게 보면 가장 약하고 주가 상승률도 다른 섹터에 비해서는 조금 약하다. 하지만 피팅 업체 중에서도 하이록코리아를 보게 되면 조선 뭐 중소형 조선주 중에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작년 이 분기보다 증가가 했기 때문에 하이록코리아 관심 가질 수 있다. 하이록코리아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이록코리아 일봉 차트입니다. 보게 되면 먼저 이런 일봉 횡보 박스권을 돌파하고 있다. 호실적 나오면서 돌파했다가 매물 소화 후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죠. 따라서 돌파 기대감이 있다. 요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섹터 중에 남아있는 것은 나머지 뭐 기타 합쳐서 기자재로 묶었거든요. 요 중에서는 케이프가 가장 저평가됐지만 부채가 자본총계보다 열 배 이상 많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부채 많은 기업 여러분들에게 뭐 설명드릴 수는 없으니까 케이프 제외를 하고, 그러면 나머지 저평가돼 있는 거는 요 세 종목이지요. 뭐 보게 되면 오리엔탈 정공, 대양전기공업, 한라IMS, 요것도 뭐 우리 채널 회원님들에게는 미리 매수를 하고 지금 크게 수익이 났고요. 요 중에서 보면 뭐 한라IMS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라아이엠에스입니다. 차트 보게 되면 이렇게 강하게 한번 상승이 나와 버렸기 때문에 뭐 추가 상승도 나올 수 있지만 또 횡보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일 이동 평균선 이하로 오는 이럴 때는 또 올 겁니다. 주가가 한번 상승 후에는 횡보가 이어지니까요. 그래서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런 자리 기다리시라 설명을 드리고요. 또 나는 손이 빠르다 이러신 분들은 짧은 단타 매매 가능한 차트다, 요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조선주 이게 아니더라도 모든 것들 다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서로서로 비교하고 좋은 종목 스스로 선택을 해서 좋은 수익 내고요. 그러려고 제가 엑셀 파일 힘들게 작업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조선주 외에도 지수가 상승을 하면 열 배, 이십 배 크게 상승하면서 인생을 바꾸는 중소형주 나옵니다. 이런 종목 찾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어디에서 알려드렸습니까? 저 이희근 경제TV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중소형주 열 배 상승, 다섯 배 상승, 이십 배 상승 기법 알려드리고 계좌 적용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공부를 하시고, 앞에 영상 하나만 보더라도 중소형주 보는 시각이 달라질 거라고 자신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채널 회원 운영한다 그랬죠. 채널 회비는 일 개월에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부담 안 되는 가격이고, 채널 회원님들에게는 핵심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정말 크게 상승하는 종목 찾는 디테일한 기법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법만 보더라도 여러분 채널 회비 만 팔천 원은 뽑고도 남는다 자신을 하고요. 채널 회원 가입은 저 이희근 경제TV 유튜브에 가입 있습니다. 이거 가입 클릭을 하게 되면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조선주 자세히 분석을 해드렸죠. 참고하시고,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님들 늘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감사합니다. 댓글 하나에 힘이 뿡뿡 나니까요. 댓글 좋아요 감사하고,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필수입니다. 구독하셔서 저와 함께 부자의 길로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구월달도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